저희는 연애를 시작한 지 육 개월 차에 접어드는 평범한 커플입니다.
다들 연애하는구나.
아, 우리만 연애를 안 하네.
저기 봐. 벚꽃 진짜 예쁘게 폈다, 그지?
아, 그러네요. 진짜 예쁘다. 누나처럼.
또, 또 끼부리지 말랬다. 아, 이 조그만 게.
누나, 내가 누나보다 훨씬 크거든?
반말하지 말랬다.
크거든요? 라고 할 줄 알았지?
어!
아, 남자 귀엽다.
남들과 조금 다른 게 있다면 열두 살의 나이 차이가 난다는 거?
아, 누나. 아, 나 이번에 고백하면 벌써 다섯 번째다. 아, 진짜 나랑 안 사귀어줄 거예요? 아, 내가 진짜 잘해줄게요.
아니, 열두 살이나 많은 애가 왜 좋은 건데?
왜 자신감을 가져?
아, 왜냐면 열두 살이나 많으니까.
아, 저 대답 좋다.
누나는 다른 여자애들처럼 징징거리지도 않고 어른스럽고 이해심도 많고 무엇보다 내가 힘들 때마다 누나는 항상 내 곁을 지켜줄 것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누나, 나도 누나 지켜주고 싶다고.
오.
야, 왜 내가 더 기분이 좋지?
열두 살이란 나이를 뛰어넘은 저희 두 사람의 연애는 그렇게 시작됐죠.
아, 진짜 하지 마.
연애를 시작하기 전 들었던 걱정과 달리 만나면 만날수록 사랑스럽고 귀염 터지는 이 남자 덕분에 저는 새로운 인생이 시작됐습니다.
와, 여기 정말 진짜 죽이지 않아? 그치?
여기를 자기만 아는 자리라고? <laughs> 그럼 우리 둘만의 카페네?
그치. 딱 이 자리에서 이 커피 한 잔 딱 때리면 데트도 빡!
세상 어디든 둘만의 카페로 만들어버리는 지금의 남자친구는 커피 한 잔 마음 편히 못 마시게 하던 연상의 전남친과는 너무나 달랐어요.
도대체 이 커피를 왜 돈 주고 사 먹는지. 이게 다 잘 있으라고, 잘 있어.
그만 좀 해.
여자가 돈 좀 번다고 아까운 줄 모르. 이게 다 우리 돈에서 뽑아먹는 거라고. 모기가 피 빨아먹듯이.
아, 이분이 귀여운데?
야, 이거 빵 터진다, 오늘.
너 돈 얼마나 모았어?
지금 내 걸로는 저기 경치 좋은 시골에 전세로밖에 못 들어가. 그래도 뭐 네가 좀 보태면 대출 끼고 해서 서울에 작게 하나 살 수 있거든.
아, 너무 막, 아우, 정 떨어진다.
아,
남자친구를 만나면 만날수록 모든 걱정을 다 잊어버린 채 저까지 활기차고 젊어지는 느낌이랄까요?
오빠, 일어나봐. 아, 진짜 토요일인데 또 잠만 자고. 지난주에도 잠만 잤잖아.
진짜 왜 또 그래. 일주일 내내 힘들게 일한 사람한테 진짜.
아, 나가자. 데이트하잖아. 답답해.
오늘 같은 날은 신발 있는 사람들 다 기어나와.
현실에 찌든 모습과 늘 피곤한 얼굴로 저를 대했던 연상의 전남친과는 달리
알겠어?
왜?
아, 할 얘기 있으니까 그렇지.
아니, 이렇게 숨어서 얘기해야 돼?
응.
야, 누가 보면 어쩌려고 그래.
아, 괜찮아.
아유, 푹 빠지게 되네.
아무도 없어.
근데 이 드라마가 어떻게 갈까요?
그러니까.
아, 근데 우리 왜 숨어?
연애라는 게 이렇게 설레고 짜릿할 수 있다는 사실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나 태어나서 커플옷 처음 입어봐.
남자친구와 함께라면 저도 이대로 늙지 않을 것만 같더라고요.
아, 난 진짜 이 사랑 응원한다, 진짜.
와. 그거 알아? 떨어지는 꽃잎을 잡으면 사랑이 이루어진대.
그런 건 또 어디서 들었대? 봐봐.
자,
아,
반지잖아.
이거 끼면 우리 사랑도 이루어지는 거다. 알았지?
힘들게 알바해서 반지 산 거야? 아, 나쁜 놈.
<laughs>
왜 감동을 주고 그래?
어, 우리 자기 지금 감동 스멜 오졌다리.
오징어 다리?
오지고 지리고 몰라?
응?
좋은 뜻이야.
아, 오졌다리?
그리고 저는 이날 저를 위해 몸바쳐 뛸 준비가 돼 있는 열두 살 연하의 남자친구를 보며 남자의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네, 피부과죠. 삼십일 일이요. 네 시.
아, 이제 시술하나 봐.
네.
어! 그거 봐, 나온다니까.
야, 누나 눈 개슴츠레 안 하니까 바로 나오네.
아, 그러네.
근데 하여튼 사랑을 하면 좀 예뻐지죠. 그쵸? 자기 관리도 막 뛰어나게 하게 되고.
그런데 연애를 하면 할수록 행복의 크기만큼 제가 감당해야 하는 부분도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여기 알아? 과 동기가 갔다 왔다는데 진짜 좋대.
그래? 다음에 한번 가자. 근데 자기 안 피곤해? 오늘 종일 걸었잖아.
No no, 한 개도 안 피곤. 완전 쌩쌩.
역시 자기 체력은 알아줘야 돼.
아, 잠들었어.
꼬마 신랑은 잘 만나고 있어?
음, 잘 만나고 있지.
야, 근데 솔직히 열두 살은 아니지 않냐?
열두 살이 못 돼서 서로 좋으면 됐지.
야, 우리 환갑이면 걔 마흔여덟인데 그때 가서 젊은 애 만나고 싶다 그러면 어떡할래? 그때 가서 환장하지 말고 정신 차려 이년아.
저를 제일 잘 알고 제일 아끼는 절친의 독설. 그래서인지 가시처럼 더 깊숙이 박히고 덧난 상처처럼 쓰리더라고요.
어, 어려 보인다.
야, 근데 저 옷은 좀 아니지 않냐?
아이.
자기야, 우리 다음 주에 내 친구랑 같이 볼래? 내가 내 베프 소개해줄게.
저는 남자친구의 절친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사랑하는 남자의 가장 가까운 사람을 만난다 생각하니 어찌나 설레고 긴장이 되던지요.
여자친구 좋냐?
그럼 싫겠냐?
하, 미쳤다 진짜.
야, 넌 남친 안 사귀냐?
조용해라. 봐라, 생기겠냐.
그럼 그래. <laughs>
저렇게 셋이 만나는 거야?
한번 보자, 얼마나 예쁜가.
뭐야, 둘이 막 커플룩처럼 저렇게 또 입었어.
자기야! 자기야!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꿈에도 모른 채 말이죠.
그냥 평상시처럼 입지.
음. <laughs> 갑자기 초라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 뽀빠이 바지가.
그러니까. 어.
말씀은 많이 들었어요. 근데 사진이랑은 많이 다르시네요.
어때? 실물이 훨씬 더 예쁘지?
아, 진짜 에바 참치 넌 좀 짜져.
내가 뭐...
지우 씨 친구 만난다고 해서 신경을 좀 써서 그런가 봐요. <laughs>
아니 아니 실물이 낫단 얘기가 아닌데.
저게 예의 없다.
아, 네. 아, 제가, 제가 좀 오버했죠. <laughs>
네, 좀 too much.
야, 너 혜진이한테 그러지 마라.
야, 너 미쳤어? 너 이분한테 막 이름 부르고 그래?
상놈도 아니고 열두 살이나 많은 분한테 그러는 거 아니다.
아, 저게 뭐야? 쟤 뭐야?
너무 죄송해요. 언니? 제가 베프가 돼갖고 친구놈 교육도 하나 못 시키고.
아니에요. 사귀는 사이인데 이름 부르는 게 맞죠.
와, 잘 알지도 못하는 게. 하여간 오지랖은 지리고요.
지리구요는 뭐야?
헐, 핑프 오졌다리.
아, 그건 좋은 거잖아요. 나는 그럼 칭찬각? 아, 됐어. 자연스러웠어. 이럴 줄 알고 저도 다 미리미리 준비를 했거든요.
티엠아이, 티엠아이, 티엠아이. 치킨각, 치킨각, 치킨각. 맥주각, 후라이드각, 양념각, 양념각.
<laughs>
헐이다 진짜.
뭐가 허리야. 귀엽기만 하구만. <laughs>
그럼 우리 한잔 할까요? 맥주각?
각?
아이고,
그냥 안 쓰는 게 낫다.
저거는 저기에 맞추려고 하지 말고.
그러니까.
음, 나한테 맞춰.
야, 치골은 안 시켰어? 여기 치골 진짜 맛있는데.
아, 티엠아이, 티엠아이.
아, 진짜 뭐래.
그런데 제 노력에도 불구하고 남자친구의 여사친은 말투와 쳐다보는 눈빛까지 저를 싫어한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여사친은 그야말로 남자친구의 여우 같은 사람 친구였죠.
뭐해?
술 취했나 보다.
언니, 솔직히 얘 데리고 노는 거죠?
네?
아니, 그렇잖아요. 나이가 삼십칠 세인데 얘랑 결혼할 것도 아니고 어린애 데리고 한번 놀아보자 이거 아니에요?
누가 누굴 데리고 놀아요. 말이 좀 심하네요.
언니가 얘 만나는 게 더 심한 거죠. 언니가 저희 나이 때 저희 초딩이었어요. 초딩. 언니가 먼저 놔주세요. 아니면 얘 언니 못 놔요. 등신같이 착해 빠져가지고.
그건 우리가 알아서.
괜히 엄한 애만 상처 주지 말고 그만 놔주세요. 친구로서 부탁드리는 거예요.
이건 그냥 제게 전쟁을 선포한 거죠. 하지만 나이를 걸고 넘어가니 뭐라고 반박할 수도 없었어요. 비참한 기분이었죠. 오롯이 남자친구한테만 집중하고 싶은데 세상이 저희를 가만두질 않네요.
그날은 남자친구의 부모님이 여행을 가신 날이었어요. 부모님이 안 계신 틈을 타 남자친구가 저를 집으로 초대했죠.
자기가 우리 집에서 이러고 있으니까 기분 되게 이상하다.
뜨거워. 떨어져 있어.
아, 싫어. 이렇게 꼭 붙어 있을 거야.
한 집에서 함께 밥까지 해먹으니 이 세상에 저희 둘만 있는 것 같았어요. 우리가 결혼하면 이런 느낌일까? 너무 설레고 행복하더라고요. 이때까지는요.
아, 뭐가 있나 보다.
어야.
어!
어떡해.
어떡해. 아, 미치겠다.
아, 왜 하필.
왜 집에서 저래?
누가 왔나? 지우야!
아우, 그냥 레지던스 잡고 놀지.
그래, 어디 가서 놀지 왜 집에서 저래.
거기서 뭐하니, 지우야?
어, 엄마. 어, 엄마.
누구세요?
어, 뭐라고 얘기해?
아, 어떻게 된 거야? 내일 온댔잖아.
누구시냐고, 지우야.
안녕하세요.
내 여친이야.
표정 봐.
눈썹이 모든 걸 말해준다.
여자친구라고? 저분이?
응.
네 여자친구라고? 어떻게 된 거니, 지우야?
아, 아니, 엄마 아빠 내일 온다 그래서 아, 그냥 여자친구랑 저녁이나 먹을까 해서 불렀지.
아가씨 몇 살이에요? 우리 지우보다는 좀 있어 뵈는데.
저 서른...
서른 살이라고요? 서른인데 우리 애를 만난다고요?
서른일곱입니다.
어이구, 어이구, 이놈아.
남자친구는 적잖이 충격을 받은 것 같았어요.
나 오늘 우리 애한테 처음으로 손댔어요. 아가씨 때문에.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내 속 한번 썩여본 적 없는 애예요. 우리 애가 그랬을 리는 없고. 아가씨가 먼저 만나자고 했어요?
아니, 그, 그건 아니.
아니, 우리 애는 어려서 철이 없다 쳐요. 알만한 어른이 왜 그래요? 천둥 벌거숭이 같은 놈이 하는 걸 다 받아줬어요?
죄송합니다, 어머니.
누가 아가씨 어머니예요? 현실적으로 얘기할게요. 아가씨 서른일곱이랬죠? 나 마흔일곱이에요. 안 되는 거 아가씨가 더 잘 알죠? 나이도 찰 만큼 찼는데 정리할 수 있을 때 정리해요. 이게 다 아가씨 위해서 하는 소리니까 고깝게 듣지 말고요.
죄송합니다.
저희는 세상에 알려지면 안 되는 사랑을 하고 있는 걸까요? 저는 남자친구의 어머니 앞에서 그 어떤 말도 할 수가 없었고 그냥 그렇게 죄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나서야 남자친구를 만날 수 있었어요.
늦어서 미안해. 걱정 많이 했지. 아니, 엄마가 할 얘기가 좀 있다 그래서 붙잡혀 있다 오느라고.
며칠 새 수척해진 남자친구의 얼굴을 보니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걱정 많이 했지.
며칠 새 얼굴이 반쪽이 됐어.
아니 뭐 다이어트도 되고 좋지 뭐. 미안해. 응? 자기는 나 안 보고 싶었어? 아, 난 자기 보고 싶어서 죽는 줄 알았다고.
아, 엄마 아니야?
엄마. 엄마가 계속, 어.
이제 관리 들어갔다. 엄마 이제 관리 들어가죠.
어머니시잖아. 받아.
아, 신경 쓰지 마. 그, 뭐 또 똑같은 소리 할 텐데 뭐.
지우야. 나 때문에 미안해, 정말. 미안해, 지우야.
아, 걱정하지 마. 어? 아, 내가 알아서 다 할게. 우리 엄마 내가 제일 잘 알잖아. 아, 나 진짜 괜찮으니까. 어? 절대, 절대 혹시라도 이상한 생각은 하지 마. 아, 나 누나랑 눈곱만큼도 헤어지기 싫단 말이야.
말로는 걱정하지 말라지만 앞으로 남자친구가 겪을 일을 생각하니 하, 제가 정말 이기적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린 남자친구와 연애는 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건가요? 열두 살의 나이 차이 극복할 수 있을까요?
KBS Joy.